아, 그렇게 넣는구나. 와. 야, 완성된 형태.
네. 아, 끝났나요? 네. 네. 아, 네, 요거 결과지 적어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입술에 이미 푸른기가 있기 때문에 오늘 립스틱 만드시는 것도 만들고 나서 색깔을 보면 좀 따뜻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바르면 핑크빛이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물감이랑 섞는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색이랑 보라.
맞아, 맞아요. 내 입술에 보라랑 저 색이랑 섞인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봤을 때 입술이 이미 보라인데 내가 쿨톤이라서 보라를 사면 일로 가겠죠.
네. 네. 네.
어두워지겠죠. 이게 이제 어두운 명도인데, 예, 여기는 밝은 쪽.
아하. 아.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조금 따뜻해 보이는 보이죠?
아, 예.
이렇게 예, 여기서 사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가줘야 되는구나, 웜으로. 네.
내 입술에 보라랑 만나면 얘가 이렇게 내려가겠죠.
네. 아, 아.
아무리 내려가도. 근데 보라는 노랑보다 명도가 낮으니까 이 밝은 애들이랑 쓰면 명도 더 높아지진 않거든요.
네.
이 오렌지랑 보라가 썼다 해서 일로 가진 않거든요.
네. 네.
여기서 써서 이 정도로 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애는 이 느낌이지만 바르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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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술에서 발색은 핑크가 좀 날 거예요.
그래서 화장품 살 때 발색이 중요한 거구나.
제품들 쿨톤 분들 많이 오시는데 제품은 다 웜한 색 많이 들고 오세요. 막 쿨톤이라 해서 마젠타 핑크, 보라 핑크, 막 자주색 이런 거 안 들고 오시고 파우치 보면 다 오히려 따뜻한 색이 많고 오렌지 섞인 색을 더 많이 갖고 오세요.
네.
그래서 오늘 만드실 것도 웜한 body를 갖고 있지만 발색을 하면 핑크로 바뀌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하나는 좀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그런 색깔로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하나는 아까 선명한 색, 이렇게 좀 비슷한 느낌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쨍하게. 네. 너무 예쁘다.
이런 괜찮으세요?
너무 예쁘다. 네.
여기서 이 tear라는 게 0점 맞추는 거거든요.
네.
올리고 tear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0점으로. 네, 됐죠.
오호. <laughs>
그다음에 이게 이제 피마자유, 그다음에 sweet almond oil 이렇게 쓸 건데 둘 다 다 보습과 관련된 거거든요.
오. 네.
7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요?
네.
7.
손이 너무 덜덜 떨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손이 너무 긴장하셨나?
원래 그래요. 힘이 없어서?
그럴 수 있어요. 이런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네.
딱 7.0이네요.
네, 7.0.
6 넣으시면 돼요.
6. 그럼 13까지.
네, 맞아요. 열어서. 네.
아. 이러고 제가 나올 때까지 맞췄다니까요.
<laughs>
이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지는 <laughs> 먹지는 안 돼요.
아, 먹어? 아, 막 무슨 sweet 아몬드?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아몬드 오일, 유기농 아몬드 오일이에요.
그 인체에 그만큼 무해하지 않겠나.
무해요. 무해하긴 하죠.
예.
근데 먹어도 되길 거긴 한데, 죽진 않죠.
예, 죽진 않겠죠?
먹어도 돼요.
예.
아몬드 오일이니까.
예.
이제 일부러 먹을 필요는 없다. 네.
네.
됐나요? 그다음에 이게 베이스 오일 다 된 거고요.
아, 네.
여기다가 방부제를 역할을 하는 천연 비타민 E 넣을 거거든요. 이건 네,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요.
비타민 E가 방부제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한 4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네, 4방울 정도
오. 네 방울.
썩지 말거라. 알았어.
한 통, 뭐 한 개 다 쓰실 때까지는 전혀 문제 없어요.
네. 그 화장품 오래 쓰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전 진짜 오래 쓰거든요. 막 죽지는 않길래.
바르는 거니까.
<laughs> 네. 아, 비타민 E가 방부제 역할을 하는구나.
섞으시면 돼요. 천연 방부제 역할. 천연 비타민이어야 돼요. 대신에. 천연 비타민 E.
그러면은 먹으면은 안티에이징이 될까요?
모르겠네요. 또 <laughs> 비타민 E인데 이걸 또 먹는 거는 생각 못했네요.
<laughs> 방부제 처리. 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향을 한번 고르실게요.
네. 네. 네.
향은 저희가 먹을 수 있는 향이거든요. 그래서 딸기나 레몬이나 사과.
아, 요것도 다 먹을 수 있는 걸로. 쭉쭉 빨아먹어도 되겠네요, 이 립스틱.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만들어진 향.
네.
근데 예를 들면 이거죠.
네.
립스틱인데 향수 향이 나는 걸 하면 좀 역할 수 있는 거죠. 바를 때.
아, 아, 네.
그래서 일부러 딸기나 이런, 천연 flavor로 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앞에서 흔들흔들 이런 느낌으로.
사과인가요?
복숭아.
아, 이런 수학을 잃었네.
복숭아 많이 많이 해가시고. 네.
네. 그럼 저도 복숭아를 한번.
사과. 네.
네.
복숭아 한 7방울 정도?
일곱 방울.
네. 이제 색상 베이스를 만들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따뜻하게 출발해서 나중에 핑크빛이 나게 할 거라서 오렌지를 먼저 넣을 거거든요.
네. 네.
됐나요?
아, 고춧가루 같다.
한번 두 스푼 넣으실게요. 한 번 더 넣어요.
네.
살짝 오렌지 레드에서 시작을 해서 레드를 섞어서 조금 중립의 레드로 간 다음에 화이트를 넣어서 명도를 밝혀서 핑크로 만들 거예요.
네. 네. 아, 화이트를 따로 놓는구나.
네, 그 명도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먹을 수 있는 색소인가요?
먹지는 못해요.
아, 먹지는 못하는구나.
이거는 좀, 이게 천연 광물이긴 한데, 광물가루긴 한데, 저희가 돌을 먹지는 않으니까 그런 느낌?
네. 네.
네.
그 아내의 유혹에 보면은 민소희가 화장품 회사 그 하면서 막 이거, 예, 이거 제가 이거에 퍼먹을 수도 있다고요?
광고님. 화장품 거기서 일하죠.
막 그러거든요.
진짜요?
예, 성분이 다 안전해서. 예, 김서형 씨 그분이 막 모함하려고 거기서 안 좋은 성분 있다 막 이래가지고.
천연이다. 예. 근데 내가 이거 먹을 수도 있다, 보여주겠다, 이런 장면이 있나 보네요.
네.
그 정도까지는, 그 정도 천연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퍼먹을까지는 아니. 네.
<laughs> 그죠?
네, 초장빛.
그죠?
네.
좀 더 빨강 섞어서 이제 핑크로 가는 거죠.
네.
기계로도 한번 해볼까요?
아, 기계도 있어요?
네. 오시기 전에 이거는 제가 다 소독해놨거든요.
오. 네.
기계로 할 때는 이렇게 해서 거의 밑에서.
아, 이게 누르는 대로 이게 세기가 조절이 되네요.
네, 맞아요. 이게 방법이 가루로 만드는 방법도 있고 베이스를 만들어 놔가지고 색깔별로 쭉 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그걸로 믹싱을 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뭐 노랑을 만들어 놓고 빨강을 만들어 놓고 주황을 만들어 놓고 그걸 조금 떠가지고 섞으면서 만드는 방식도 있는데 그거를 저는 배울 때 좀 추천을 못 받은 이유가 좀 공기 중에 계속 노출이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계속 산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이 방식으로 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배울 때 저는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아, 산화되는구나. 아, 네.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화이트도 한번 넣어볼게요.
볼게요. 이제 좀 밝히는 거죠.
네. 제가 수제로 립스틱 만드는 거는 생각도 못 해봤거든요.
아, 진짜.
그러니까 천연 화장품 하면 아무래도 기초들 먼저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죠. 다 만들 수 있어요. 그 팩트도 할 수 있고 파운데이션도 만들 수 있고 요즘에 다 색깔 있는 것도 다 천연으로 만들 수 있는 색 해볼게요.
오, 정말요? 네.
요즘에 이제
딱 핑크구나. 생기 있는 핑크 색깔.
색깔 괜찮으세요?
네, 너무 예뻐요.
거든요. 이제 요 벌집 성분의 밀랍을 넣어야 돼가지고 이거를 또 넣어야 돼요.
네. 오.
좀 매트하게 만들까요? 아니면 조금 촉촉하게 만들어보시겠어요?
저는 좋아하기를 촉촉한 걸 좋아하는데.
촉촉한 게 잘 어울리시죠? 좀 촉촉한 감도 너무 매트한 것보다는 너무 촉촉하게 만들면 발색이 좀 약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죠. 좀 잘 묻어나고 지워지고.
맞아, 맞아요.
이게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이.
아니요, 매트.
아, 매트.
굳히는.
아, 이건 굳히는 역할이구나.
벌집 성분으로 굳힌. 이제 립스틱 제형처럼 얘는 그냥 물이잖아요.
네.
이걸 그냥 그대로 통에 담으면 립글로즈가 되겠죠.
아.
이제 네.
아, 이거는 지금 립글로즈 상태인 거구나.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굳히면 얘는 립스틱이 되는 거죠.
아. 아, 그걸로 이제 매트한 걸 결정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이거 이제 녹이시면 되거든요. 한번 이렇게 쳐보세요.
네. 되게 잘 녹네요.
네. 저도 세 개만 하고 굳는 동안에 네, 이거 이제 붙이면 되고요.
아, 그게 틀이구나. 네.
그동안 또 색깔 다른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게 회색인 거예요?
살짝 탁한 거죠. 좀 명도도 낮추고 이게 좀 검정이 섞여 이제 좀 탁하니까 태기가 섞여 있으니까.
아, 네. 네. 오, 카레가루 등장. 요거는 어떤 역할이에요?
이게 위해서 노랑이니까 따뜻하게 만들면서 조금 밝아지는.
아, 네.
이게 지금 요거를 비슷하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네.
뮤트 색깔로.
네.
그래서 바르면은 입술에 바르면 차분해요.
네.
이런 색깔.
이 색소가 이게 하얀색 그 액체 있고 노란색 요렇게 있는 거예요?
네, 또 더 있어요. 더 많아요.
아.
저기 다 저기.
저게 다 색소구나.
네.
오, 저것도 다 써요?
이제 만약에 겨울 쿨톤 분들 오신다? 그럼 저기서 엄청 보라 막 마젠타 꺼내서 쓰기도 하고요.
네. 네. 아.
더 검정 섞인 색도 있고요.
아, 다양히 있구나.
네.
그죠? 색상의 세계는 다양하니까. 지금 만든 색인 거죠?
네, 뮤트 색깔. 아까 처음에 만든 색깔 말고 두 번째 만든 색깔.
네. 네. 너무 예쁘다.
차분하죠?
네.
네.
이게 시간 흐를수록 더 이제 입술이랑 맞네요, 이게.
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또 별로 안 어둡죠?
네.
뮤트?
네.
뮤트 색깔. 네.
밝은 핑크는 좀 통통 튀어 보이고.
아까 그거는 좀 생기고 처음 보여드렸던 색은 차분한, 맞아.
네. 요거는 조금 더 차분하게. 네.
되겠다.
네.
이 립스틱.
네. 이해. 너무 예쁘니까 이에도 바르고 싶어가지고.
<laughs>
<laughs>
이제는 이 생기는 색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너무 예쁘다.
와, 되게 진짜.
화사하네요.
네.
진하게 발라도 괜찮은데요? 색깔?
그리고 이게 저한테 맞게 하니까 막 발라도.
예. 화면에는 더 이렇게 진하게 바르시는 게 더 잘 나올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아이, 또 선택의 시간이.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네.
5개.
저는 요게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이거 자동이에요.
아, 자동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아, 어머.
네.
저는 이게 이렇게 튀어나가길래 일로 말하는 네.
이게 눈에 확 들어오셨어요? 이게 제일 비싸요. 이게 케이스가. 제가
아, 비싼 게 다르다.
아시네요.
보면은 어딜 가나 뭘 골라도 그게 제일 비싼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얘도 이뻐요.
네.
얘도 괜찮지 않나요? 제 취향으로 너무 골라서 그런가? 아직까지 이거는 가져가신 분이 없어요.
네. <laughs> 부담스러우신가 보다.
<laughs> 모르겠어요.
또 그럼 저는 네, 그럼 펄 라인으로?
얘도 괜찮죠? 펄라인으로.
네.
이런 것도, 근데 이제 또 어머님 선물 주시기에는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저희 엄마는 사실 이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그럼 똑같은 거 두 개 하셔도 돼요? 꼭 한 개씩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그럼 요거 두 개.
이거 한 개 더해서, 네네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죠.
네. 아, 너무 예쁘다.
꼭 굳이 막.
이렇게 예쁜 게 약간 화면에는 잘 안 담기더라고요. 이게 실물로 봤을 때 참 예쁜데.
펄 예쁘죠?
네. 아, 그렇게 넣는구나. 와. 야, 완성된 형태.
네. 그래서 그냥 빼면 완전 그냥 만든 게 아니라 판 것 같이.
네. 네. 저번 영상에 댓글들 보셨어요?
네.
말씀 너무 잘하신다고 댓글 진짜 많이 달렸어요.
아니, 저번 영상에 다 좋은 말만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유튜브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인가?
네.
악플이 있을까봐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네. 아, 근데 말씀 너무 잘하신다고.
예. 그렇게 다 달아주셔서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막 댓글 캡처해가지고 신랑한테 보여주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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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인사하셔서 이렇게 걸어놓으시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립스틱이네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직접 만드신 거니까.
네, 나만을 위한 딱 제 퍼스널 컬러에 맞춘.
응. 많이 마셔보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보여주셔도 돼요, 이제?
아, 맞아. 아, 제가 이거를 또 말씀 안 해주시면 구미까지 입고 해요. <laughs> 맨날 명찰도 강힘찬 적혀있는 거 집까지 메고 가고.
아, 진짜요?
자, 네, 있습니다.
배고프시겠다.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요?
네.